이렇게 제프님 혹시 준비되시면 언제든 레디 해주시죠. 아, 내가 감히 감히 오더하면 안 되겠지? 오케이. 다행이다. 제프님이 먼저 찍어주셔서. 오호. 이건 저하시 공격력. 일단 처음 도는 여기는 딱히 차이점이 안 느껴지네요. 심도사랑 여기 너무 높아서 공기가 너무 희박합니다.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아, 장난이고 저 이번 첫 판이라서 아직까지 차이점을 잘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이거 불 꺼야 되는데 잠깐만. 이거 조심조심. 이거 터집니다. 오케이. 근데 항상 제가 한 오천까지 찍었다가 계속 미끄러지고 그래가지고 전 뭐 안 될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거 잘 됐네요. 어. 요거 어설프게 접근하지 마. 우리 프레드릭이 때릴 때 이때 어 뒷잡이나 해줍시다. <laughs> 나는 마법사다. 나는 근딜이 아니다. 어. <laughs> 오케이. 야, 잠깐만. 벼락의 철부권이라고? 역시 뭐. 오케이. 동상 묻혀놓고 이거 불로 꺼버리고 다시 동상 묻히러 가겠습니다. 아, 저 근데 내 뒤에. 오케이. 이제 이 동상은 반각용으로 활용합시다. 와, 잠깐만. 야, 이거 안 죽어? 어, 나이스.
음, 상점에 그것도 파네요. 고양이의 향기랑 이런 거 파네요. 왜냐면 그게 생, 그게 패치가 됐기 때문이죠. 어, 심, 그거 방어권이 생겼습니다. 어. 어, 와, 한 방이야? <laughs> 자, 자, 나 방금 소리 잘못 들은 거 아니지? 야, 너 어디가? 어, 서리밟기 꿀팁. 서리밟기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. <laughs> 아, 야야야야야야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, 오케이. 근데 이번에 체감된 게 하나 있습니다. 심도 사보다 조금 더 아프네요. 어, 조금 더 아파. 이거 점공하면 뭘 할 수 있지? 오케이. 어디 갔어? 잠깐 상점, 저 상점만 갔다 갈게요. 오케이. 이 고양이 향기랑 파우치 지금 안 사놓으면 나중에 깜빡해가지고. 아이씨, 밤비 이거 좀 무섭긴 한데. 오. 또 성배병 마신이면 우리 팀한테 분배? 그거까지 유물을 끼고 계시네요. 방금 보니까.
오케이. 저, 저거 제가 먹으러 갈게요. 저거. 오케이. 지금 살릴 것도 됐고. 약간 요런 거 봤을 때 이 움직임 자체가 보법이 좀 다르다고 할까요? 그러니까 이거 템 선택하는 것도 그냥 호-, 빨리빨리 선택하고 막 넘어가는 느낌? 이거 얼굴이 어디야? 오케이. 이 빨간색인데? 아, 뭐야. 와. 야, 이거, 이건 범위 좀 에바다. 나이스. 우리 복수자 궁. 근데 막 때려.
그리고 나 체력은 왜 쳤? 아, 제프님이 그게 있거든요. 그 성배병 사용시 우리 팀원 같이 회복하는 그 유물이 있어가지고 저는 피를 채운 적이 없는데도 그냥 그걸 해버렸네요. 어, 어. 나이스 세바스찬. 아, 아, <laughs> 씨. 아, 막판에 맞아버렸네. 근데 하필 나와도 씨, 네 개 나왔어. 음, 전투기술 빈사지 에이치피죠. 지속 영 별론데 전부 다? 낄 게 없다. 아, 낄 게 없어. 요것도 제 예상인데 아마 시드를 보고 뜯으신 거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게 사실 잡을 수 있는 녀석이다 아니다 요런 거를 좀 알고 뜯으신 것 같아요. 맞습니다. 지금 심도 오 진행 중입니다. 저희 시청자분 중에 제프리님과 함께 유튜브 닉네임으로는 루크쇼님 심도 오이셔가지고 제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. 여기는 하마네요. 아야야.
절대 딜 욕심 부리지 말 것. 아, 이거는 앞잡이 안 됐어. <laughs> 이게 만약에 나, 나 심도였다면 아까처럼 그로기 상황에서 계속 점공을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제가 볼 때 그냥 그 짓 하느니 빨리 가서 앞잡을 해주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. <laughs> 이 근, 근딜로서의 <laughs> 저는 그 루리웹이라는 사이트에서 그 심도, 아, 정, 아, 심도가 아니라 시드를 정리해 놓으신 게 있더라. 아, 눈이 안 보여. <laughs> 그거를 휴대폰에 다운받아서 직접 열어서 보고 있긴 합니다. 어. 지금 저희 복수자님이 너무 잘 크셨어. 나이스 약점. 아, 야, 눈, 눈앞이 안 보여. <laughs> 우리, 우리 복수자 마법 한 번 쓸 때마다 시야가 가려져. <laughs> 아이고. 제가 아까 유물을 보긴 했는데 거, 딱히 거불로 맞추신 건 아닌 것 같던데. 이렇게. 아, 제발 살려주세요. <laughs> 야, 이거는 좀 억까다 진짜. 이거는 좀 억까 심하다. 저거 솔직히 제가 복수자였으면 샷건 한번 쳤다 진짜.
아이고, 전 얘만 나오면 프레임이 너무 심하게 떨어져가지고 얘랑 그냥 좀 큼직한 애들 나오면 너무 <laughs> 프레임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진짜. 야, 좀 나와. 아니, 양심이 없네 저거. 계속 저기 자기장에 걸쳐가지고. 어디, 어디 갔어? 어, 이런 패턴이 있었나? 나 왜 처음 보는 것 같지? 저런 걸? 아이씨. <laughs> 다리 밑으로 들어가려 했는데. 야, 좀, 야, 다리를 열어다오. 어. 아이고. 아, 조졌는데? <laughs> 그럴 나 궁 좀 쓸걸. 나이스. 이때 절대 딜하지 마. 최대한 하나, 둘, 셋. 지금. 오케이. 이것도 앞잡 바로 하면 좀 시간 아깝거든요. 최대한 <laughs> 최대한 알차게 앞잡하기. 어. 잠깐, 제가 이거 보스, 약간 보스전 할 때는 제가 잘 채팅을 못 봐서 못 읽어드린 게 많은데 잠깐만요. 위험하다 느껴질 수도 있겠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원지 이거 뿌려줄 것 같아서 안 먹으려고 했었는데. 아이고 씨, 하필이면 당근 오네. 제프님, 이거도 제프님이 희생해 주셨다. 저거는 사실 그냥 지켜보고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<laughs> 보고 있다가 이제 마지막에 오케이. 간, 갑니다 갑니다.
어우, 근데 저희 복자가 불세팅 잘 맞춰놔가지고 딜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들어갑니다 진짜. 저는 점공으로 그냥 그로기 게진, 어, 그로기 게지나 야무지게 채워놓을게요. <laughs> 요거는 뭘 때려야 되지? 내가 저 위에 걸 때릴 게 있나? 대포, 대포항아리 있어. <laughs> 이 대포항아리는 뭐 기량 보정 이런 거 없거든요. 어. 이제 다시, 다시 프로티스 때리십시다. 그래서 발리스타나 대포항아리 이런 거는 딜이 다 똑같습니다. 어떤 캐가 어느, 어, 어떻게 때리든. 음. 아, 근데 우리 복자가 미쳤다 진짜. 우리 복자가 미쳤어요. 얘 지금 때려지나? 얘 안 때려지는구나. 이러다가 이제 나나 아니면 복수자님한테 올 거거든요. 나이스. 복수자님이네? 뭐야? 야야 잠깐 잠깐 잠깐. 와, 레이저 패턴. 와, 미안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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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미안하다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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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다 진짜. 어. 와, 씨, 야 이거 씨. <laughs> 이 자식 어? 너 이거 쓸 때 현신하는 거 다 알고 있어. 이때 좀 때려야지. 근데 점공보다 이 강공 차지가 그로기 게이지가 더 잘 쌓이나? 이거 아시는 분 없겠죠? 이 추적자의 역할은 그냥 그로기 싸게입니다. 그로기 싸게. 그로기 싸게 하고 우리 우리 귀족 황제 딜러님 죽으시면 어, 빠딱빠딱 살려드리고.
양, 아, 그, 그게 맞다. 그게 궁금하긴 했어요. 양자 풀 차징이 그로기가 좋은지, 어, 점공 쌍수 점공이, 아이고, 그로기가 좋은지. 아, 일단은 웬만하면은 풀 차징이 더 들어간다. 근데 무기마다 조금씩 다르고. 아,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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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미안, 아, 야, 야, 아, 아, 야, 와, 아, 복수자가 궁을 써줬구나. <laughs> 아니, 와, 아, 나, 나 아처 왜 썼냐 대체? 지금 이거 한 방이야 방금? 그러면 어빌리티 터졌는데? 오케이, 일단 포르티스 컷 했고. 아, 잠깐만, 이거 지금 뿌려야겠다. 아직 방심을 하면 안 되겠어. 아, 나 이거 솔직히 복수자 센스 아니었으면 나 죽었다 이거. 아야야, 우리 복수자님 이거 씌워드리고 한번 보호막. 어. <laughs> 우리 복수자님 딜하는데 불편하시지 않게. 근데 뭐 궁 금방 채우네요. 제가 궁을 좀 똥같이 쓰긴 했는데 요거 아무리 봐도 저는 궁을 이제 우리 팀 살릴용으로 쓰려고 했거든요. 안 죽어 우리 팀. 나밖에 안 죽을 것 같아 이거. <laughs> 굳이 아, 궁을 아낄 필요가 아이고 없네요. 예.
왔다. 드디어 드디어 내 역할을 할 때가 왔어. <laughs> 이게 추적자 역할입니다. 예. 영광입니다. 야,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아니, 야, 이거 아니 레이저도 무슨 포르티스랑 같이 보면서 피해야 돼? 근데 이제 뭐야, 지금 그노스타한테 아니무스 들어간 것 같은데? 근데 그노스타가 어디 갔지? 저기 있구나. 음, 왜 복수자 하는지는 알겠다 진짜. 복수자랑 그게 왜 좋은지 알겠어. 아, 씨. 야, 근데 빡세다. 아, 이거 심도 사보다 훨씬 빡세. 어, 뭐야, 잡기 한 번밖에 안 쓰네? 이것도 패치했나? 나이스. 아, 진짜. 일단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. 아, 첫판 심도 첫판 진짜 이 첫 경험 이렇게 좋은 경험으로 남기게 해주셔서 영광입니다. 제프님이랑 뭐 로, 롱님은 방, 시청자는 아니시지만 그래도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아. 심도. 아니 근데 일단 피가 더 늘어난 거 확실히 느껴집니다. 그노스터. 일단 그노스터 확실히 피 많이 늘어난 거 느껴지고, 그리고 딜도 더 아픈 게 느껴집니다. 제가 경감을 좀 잘 챙겨온 편이거든요, 이번 판이. 근데 아까 어빌리티 빠지는 거 보고 그때 정신이 확 깨더라고. 야, 이거 씨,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. 이백 점 오르네. 근데 이게 지금 한 번, 한 번 지면 다 떨어진다는 거야. 육백 점까지 된다는 거잖아.